중국 장가계 천국의 계단에서 아찔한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중국 체리자동차의 신형 SUV 풀윈 X3L이 999개의 계단을 오르는 도전에 나섰지만 중간 지점에서 그대로 미끄러져 난간을 들이받은 겁니다. 사고 당시 차량은 힘겹게 계단을 오르다 균형을 잃고 오른쪽 난간에 충돌했습니다. 현장은 관광객들의 비명과 함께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고 차량은 무려 2시간 동안 계단에 멈춰 서 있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천국의 계단은 이틀간 관광객 출입이 제한됐습니다. 체리자동차는 안전 로프 고정 부분의 쇠고리가 이탈하면서 로프가 바퀴에 감겼고 이 때문에 차량이 미끄러졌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유명 관광지를 시험 장소로 선택한 점에 대해 사과하며 원상복구와 보상 책임을 모두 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도전은 2018년 랜드로버가 성공했던 드래곤 챌린지를 따라한 건데요. 랜드로버는 당시 999계단을 21분 47초 만에 완주하며 큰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